사진 한 번만 보여줘. 그거 끝나냐 물어보게.
개구리인가 봐. 개구리랑 쥐를 팔아?
어디?
저기 저 죽어있는 거 쥐 아니야?
저 쥐를 만졌어. 만지니까 저렇게 해야지.
죽인 건가? 오, 깜짝이야. 닭이구나. 신기하다. 유연석 국수 먹으러 가요. 핫바는 못 봤지만. 따뜻해 보인다. 저런 죽 같은 거 많이 먹더라, 아침에. 아침 식사도 사가고, 식재료도 사가고. 우와, 빨간 국물을 먹을까? 하얀 국물, 빨간 국물 있다고 하거든. 그리고 꼭 밥을 달라고 해서 먹으라는데. 유연석 국수집.
또 연석이 오빠가 먹었다고 하면 먹어줘야지.
<laughs> 엄청 맛있대. 메뉴 어떻게 달라고 해야 되나?
누들숲.
뭔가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street food fight 보는 것 같아.
우와, 라임.
아, 이거 알아서 넣어서 먹으라고 주는 건가 보다.
똑같이 따라하고 있어. 아유, 애기 엄청 운다.
우와.
아이고. 아저씨는. 아이고. 슬퍼.
<laughs> 빨간색. 우와. 하얀색. 순대에 들어있는 거.
오.
판대요.
우와, 야, 이거 너무 완전 취향인데?
나도 고추 넣어야 돼.
얘만 넣으면 돼?
음.
맛있어?
응.
난 얘가 더 나은 것 같아.
바꿀래?
괜찮아?
응. 빨리 넣고 먹어. 난 둘 다 맛있네. 음. 맛있다. 요가하러 가야지. 와. 신기한 게 많다. 요가하고 새까맣게 탄 거 봐.
힘을 내, 친구야.
아니, 보기에는 멋있는데 너무 자외선이 강해. 나중에 하려면은 래시가드 입고 가.
아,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진짜 너무 뜨겁더라고.
파인애플인 줄 알았어.
어? 망고 아니야?
아, 망고, 망고, 망고 밥이네. 망고만 있는 줄 알았어.
망고밥이 있었어? 난 맛있는데 망고.
오렌지 주스 먹어. 한국에서 진짜 많이 먹었는데. 좋다.
야, 공항 진짜 이쁘다.
확실히 좀 더 도시 느낌이 난다. 기대된다. 또 먹어야지.
라오, 비어라오 드실 건가요?
몰라. 땡기는 거. 도가니 국수 먹으러 가는 길. 나 도가니 많이 먹어야 돼. 관절이 안 좋아.
아, 근데 진짜 그게 좋대?
나도 몰라. <laughs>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. 아, 뜨거워. 야, 진짜 우리 사장님 잘 만나가지고 너무 편하게 다니겠다. 우리 럭키. 완전 감사해. 사장님은 어디 계시는 거지? 밖에서 그냥 기다리시나 봐. 아! 헐, 2시까지만 해.
아니면 없고, 그럼 뭐 일반 뭐 국수라도 드실랍니까?
국수?
야, 국수.
아니, 뭐 맛있는데 또 있으면은 아무 데나.
그냥
꼭 국수가 아니어도 돼요.
아니라고.
아이고, 브레이크 타임 있구나.
가는 길에 열려있는데 아무 데나 갈게요.
네, 그냥.
그럼 뭐 일단은 뭐 현지 음식점에 갑시다. 어디 뭐 갈 데가 없다.
네네.
가고
아니, 그 뭐지? 원래 처음에 투어 어디로 가는 거죠, 저희?
절에
절에 가면 뭐 주변에 뭐 있지 않을까요?
없습니다. 그건 아무것도 없어요.
<laughs>
근데 라오스 식당에 그냥 간단하게
네.
네네네네.
여기라도 합시다. 그냥 해야지.
네, 네.
대박. 축제. 구경 좀 하자, 좀 이따.
야, 2박 3일을 계속 아까 그런 식으로 술 먹고 춤추고 놉니다.
어, 우와.
우와.
체력이요. 야, 짐승입니다.
<laughs>
짐승. 사람 체력이 아니에요.
짐승. 와, 진짜 노느라고 장사 안 하는 건 진짜 신기하다.
야, 밥 좀 줄란다.
아, 여기다.
현지 식당이네. 현지 식당 좋아요.
너가 좋아하는.
예, 일단 내리고 있어.
네.
네.
이제 밥 좀 줄라 해보자.
아, 나 좋은데, 여기도?
오. 와, 진짜 한국에서 이런 거 먹으라고 해도 안 먹는데.